<clears throat> 산토도밍고 알베르게에서 총 세 명만 잤습니다. 모두 한국인이었어요. 순례길을 한국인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킬로미터, 두 시간 이십사 분 십육 초, 만 오천팔백사십오 번, 심박수 분당 백십구 회.
여기가 부엌하고 식당입니다. 오래된 건물이에요. 그래서 천정은 한옥처럼 이렇게 서까래가 돼 있어요. 다락방에서, 다락방에 알베르게가 조성되어 있고요. 이렇게 한 이, 두 개 층 정도 내려가야 합니다. 옆에는 이 건물은 예전에 무슨 건물이었을까요? 지금은 기념관으로도 쓰고 있는 건물이에요. 산토도밍고 알베르게에는 이렇게 안마 의자도 있습니다. 잘 쉬었다 갑니다. 말씀하세요.
<laughs> 어, 어제 산토도밍고에서 잤어요. 어제 여기 알, 국립 알베르게에서 잤는데요. 아주 오래된 건물에서 자다 보니까 난방이 안 돼가지고 <laughs> 너무너무 추웠어요. 네. 오래된 건물은 난방이 잘 안 돼서 너무 춥네요. 어제는 도착하자마자 바로 알베르게 들어가서 자느라고 시내 구경을 하나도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가면서 시내 구경 열심히 하려고요. 여기 광장 모습 좀 찍어주세요. 너무 멋있는데요. <coughs> 나무 전지해 놓은 게 동그랗게 해놨네요. 그쵸?
그러네요. <laughs>
동그랗게 <laughs> 예쁘게 전지를 해놨어요. 여기서 잤어요. 여기 위에서. 어, 옛날 오래된 건물 위에서 잤어요.
저 다락방에서 잔 거지, 천정.
예, 저 다락방에서 잤어요. 엄청 추웠어요.
일삼팔. 일삼팔일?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가보실까요? 사, 산티아고 길은 이렇게 오래된 도시를 하나하나 둘러보면서 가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조금만 가다 보면 왼쪽에 큰 성당이 있어요.
지금 몇 시인가요?
지금 여덟 시, 여덟 시 사십오 분이요.
어.
점점 출발 시간이 늦어지네요.
어.
아침을 먹고 나오긴 했는데요. 가다가 따뜻한 빵을 살 수 있는 바가 있으면 좋겠어요. 와, 저기 보세요. 성당 너무 멋져요. 와, 저기, 저기, 와, 진짜 대단하네요. 여기 빌라네오 델 산토. 여기에 있는 아세소 아라 토레 그 성당인가 봐요. 보시면 와, 거기도 너무 멋져요.
저기 호텔인가 보네요.
어?
호텔인가 봐요.
아, 그러네요.
이 안에 들어가면 저 스테인드 글라스 멋있겠다.
어. 하나씨, 나 이거
페미.
하나씩
어? 뭘 꺼내줘요?
여기 카-, 카메라 봉.
어.
오늘은 벨로라도 갑니다.
<clears throat> 산토도밍고에서 벨로라도로 가는 길 한 사 킬로미터 지점을 지, 지나고 있습니다. 아, 길이 철길 옆으로 가는데 경치도 좋고 하지만 조금 지루한 것 같아서 희희 부인이 제안하여 저희가 산티아고를 준비하면서 순례길 준비하면서 샀던 장비들, 옷, 뭐 배낭, 침낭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희희 부인이 아, 장단점, 잘 샀는지 못 샀는지, 너무 좋았는지 이런 걸 얘기하고 싶다고 합니다. 들어보시죠.
<laughs> 아, 저는 요번에 산티아고 오면서 몇 가지만 얘기하면 요 스틱 레키 건데요. 이게 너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너무 가벼우면서도 접어질 수도 있고, 어, 그래서 걷는데 저는 스틱, 레키 스틱, 이거 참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신발, 저 호카 신발을, 어, 두 개나 더 큰 치수로 샀는데요. 처음에는 아, 왜 이렇게 큰 치수를 사라고 하나 그랬는데, 어, 신어보니까 양말 두 개씩 신을 수 있고 밑창도 깔 수 있고, 예, 그래서 예, 약간 큰 신발로 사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또 나머지는 다음에 또 얘기할게요.
네, 입고 계신 마무트 빨간색 하드쉘 너무 이쁜데요.
네, 맞아요. 제가 요거 입고 있는 마모트 빨간 하드쉘은 아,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쁘게 잘 나옵니다.
네.
역시 사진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요거 남편이 사라고 해서 샀는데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모자도 어? 설명해 주세요. 모자.
모자요? 여기 고어텍스 블랙 야크 모자인데요. 스페인은 태양의 나라라고 날씨가 날이 뜨겁다고 해서 겨울이라도 그래서 샀는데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모자, 이 챙 달린 모자 꼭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다른 것은 다음에 또 할게요.
네. 그라뇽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마을 입구에 벽에 벽화가, 순례자 벽화가 있는데 이게 좀 조금 유명한 것 같아요. 그라뇽 마을입니다. 이렇게 벽화가 있어요. 앉아서 지도를 보고 있는 순례자도 있고요. 반바지와 반팔로 반팔 입은 빠마머리 아저씨 순례자가 있네요. 로마? 왜 로마가 천칠백오십칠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저희 지나갔던 로그로뇨 오십일 킬로미터, 산티아고 오백육십사 킬로미터 남았답니다. 음. 낫 들고 다니는 농부도 있네요. 그라뇽 마을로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바, 문연 바가 어디 있을까요? Where is open the bar? 찾으셨나요? 바 냄새가 어디서 났나요?
글쎄요. 우리 산티아고 길은 어디로, 표식이 어디 있어요?
네. 저기, 여기 있네요.
아, 요 작은, 요 작은 화살표.
응. 응.
어, 여기 화살표 있어요.
네.
우와.
조용한 오래된 도시입니다. 어, 바를 찾아볼게요.
Por la carretera, por el camino de Santiago.
우와, 스페인 순대하고 소세지, 아메리카노.
Estoy trabajando en
와, 그리고 히,
빵은,
deporte voy andando.
티비, 티비.
빵은 공짜로 나왔어요.
어, 빵 원래 주, 주는 거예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Cuatro viviendas también ahí.
왜 찍으라고 한 건데.
와, 정말 끝없이 펼쳐진 평원이에요. 초원이 풀밭. 어, 어떻게 돌려?
네?
어떻게 돌려?
이거 왼쪽, 어, 요거를 세, 땅땅땅 세 번. 땅땅땅. 어, 네.
아, 정말 끝없이 펼쳐진 초원이에요. 그쵸?
네.
그래요.
한 바퀴 돌아야
아유, 날씨가 오늘 꾸물꾸물한데 선글라스 쓴 거는 찬바람이 하도 눈에 들어가니까
네. 네. 네.
시리더라고요. 그래서 선글라스 썼는데 날씨는 오늘 추워요. 그쵸?
네.
아, 안에다가 티 입고 그 바깥에다가 또 하나 입고 하드쉘 입고 그 다음에 여러 겹 입었어요. 우리 아까 하, 하던 거 있잖아요.
네.
뭘 갖고 오셨나?
네.
갖고 온 거 중에 와, 이건 정말 잘 갖고 왔다고 생각하는 거.
네.
아까 말한 거 말고 하나 더 말해주세요.
네.
뭐 있었어요?
핸드폰 걸이대인데요. 자크가 없는 핸드폰 걸이대. 그 등산용품 파는 데서 꽤 비쌌는데, 비싸서 사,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한 샀거든요. 근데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핸드폰을 세탁기 뺄 수 있고요. 넣어도 안정적으로 넣을, 넣을 수 있고요. 방수 재질이고 다이노 재질인가? 너무 좋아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러시군요.
네.
나는 룬닥스 바지. 룬닥스 바지 좋아요.
그리고 처음 올 때는 조금 꺾였는데 이제는 살짝 헐렁해졌어요. 또 자기는 없어요? 그 다음에 저 버프요. 버프로 얼굴을 가려가지고요. 사진에 얼굴이 조그맣게 나와요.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우리 십 킬로미터 더 가야 되죠?
십 킬로미터 더 가야 되죠.
빨리 갈까요, 그럼?
어, 뭐, 난 추워서 힘든 거 아니야?
자기, 자기 전화 못 걸어.
이십사 시간 전화 걸어, 걸어야지. 어, 이거 뭐라 그래야 돼? 레드, 레드칠라 델 까미노? 택시 타볼까요? 춥고 바람 부는 날입니다. 앞에 마을이 있는데 여기도 문 연 바가 없을 것 같아요. 구름이, 먹구름이 바람에 흘러가고 있습니다. 와, 광활한 대지. 오늘 날씨 추운데 고생 많으시네요.
네.
일월 달에 산티아고 여행 추천하시나요?
일월 달에 산티아고 여행은 어, 나름 장단점이 있죠.
또 오시, 오실 건가요?
그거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laughs>
쓸쓸한 풍경, 그 다음에 사람이 많지 않고 한적하고 이런 건 좋고요. 너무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짐이 무거워지는 거, 그 다음에 춥고 바람 불고 해서 감기, 그 다음 너무 알베르게에서 잘 때 너무 추운 거, 이런 건 좀 단점이에요.
추워요. 어, 네, 어, 네, 네,
근데 비 오는 날에도 등산의 특, 장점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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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분위기. 그리고 눈 오는 날도 나름의 정취가 있고, 한적한 길을 가는 것도 나름의 정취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네. 내가 시간이 허락할 때 오면 되는 것 같아요.
어. 네. 오, 훌륭한 대답이었어요. 우문현답이었네. 자, 이 도시 이름은, 아, 뭐라고 읽어야 되죠? 비롤리아 데 리오자. 비올리아 데 리오자 라는 상당히 조그마고 오래된 마을입니다. 도시라고 하긴 뭐한 마을이에요. 어, 할아버지가 차를 타려고 하고 있는데 물어봐야겠다. 바가 어딘지, 바. 올라! 할아버지 못 들은 채 차에 들어갔네. 그냥 가야 되겠어요. 벨로라도까지는 팔 킬로미터. 올라! 할아버지 또 땡 가지고 가시네요. 여름 바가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워낙 작은 마을이네요. 네. 다시 힘을 내서 팔 킬로미터 가봅니다. 팔 킬로미터 아무것도 아니죠?
<laughs> 아무것도 아닌 건 아니죠.
<laughs>
꾸준히 갈 뿐이죠.
네. 저기 산티아고 오칠육 킬로미터 남았다고 그러네. 정말?
네?
오칠육, 산티아고 오칠육 남았다고 저기 표말이 있어요.
오칠육일 리가 있나요? 오를 아까 지났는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저런 <clears throat> 잘못된 걸 걸려놓고, 걸려놓고 있어요. 갑시다. 거센 바람이 불어옵니다. 바람이 너무 불어서 옆으로만 몸이 밀리고 있어요. 티비 힘들죠? 네? 티비님 너무 힘들어요.
괜찮으세요? 바람이 너무 불어서 힘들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네, 산티아고 길 쉽지 않네요. 그래도 나는 너무 재밌어요. <laughs> 우하하하. 이런 길에 아시죠? 터프한 아주 좋습니다. 바람이 세차게 불고, 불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불고 있어서 숨쉬기도 좀 힘들 정도입니다. 바람에 배낭 레인커버가 빵빵해졌고요. 풀들이 막 바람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 하늘은 하얀 구름, 파란 하늘에 하얀 구름이 있는데 햇볕도 있고 바람도 있고, 아, 모든 게 다 있네요. 오늘은 비 맞고 바람 맞고 또 뭐 맞았죠? 아, 비 맞고 바람 맞은 날입니다. 엄청난 바람, 바람과 비, 아, 그리고 거기에 아, 참기 힘든 쉰 냄새, 이렇게 삼박자로 괴롭히는 가운데 아, 빌라마요라는 마을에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목적지인 벨로라도는 사 킬로미터 남았고요. 이 마을에 연 바가 있다면 좀 쉬었다 가려고 합니다. 저는 그러고 싶은데 씨이브이는 잘 모르겠네요. 오늘 <clears throat> 앞서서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씨이브이는 바로 벨로라도로 가고 싶어 할 수도 있어요. 아, 제 맘대로 걷는 길은 아니라 부인의 뜻대로 따르겠습니다. 빌라마이오라는 마을입니다. 그냥 지나칠 것 같으네요. 네.